성경에 나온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목회했거든요. 성령의 능력과 나타나심이 있었거든요. 이상적인 교회이겠다 싶었는데 지난 한 주 고린도전서를 읽어나간 우리 성도들 앞에서 고린도 교회가 직면한 문제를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어떤 문제? 파벌이에요. 거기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 서로를 향해서 으르렁거리고 아웅다웅하는 공동체였어요. 파벌도 있고 사람 때문에 시험도 들고 직분과 은사를 가지고 누가 귀한 사람인지 누가 덜 귀한 사람인지 다툼이 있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바가 성도들이 가야 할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가? 그 길은 하나님의 길이고 그 길은 예수님의 길이고 그 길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던 사랑의 길이에요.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간 우리가 회복된 것도 이 사랑 때문이고 죽음에 굴복할 수 없는 영생을 시작하게 된 것도 이 사랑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은 사랑이라고. 여러분, 이 말씀에 의지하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에게 참아주십시오. 그를 판단하는 것을 참고, 그를 평가하는 것을 참고, 또 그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것도 참고, 섣불리 충고하고 조언하는 것도 참고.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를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종종 그를 믿어준 사람을 떠올렸을 거예요. 예수님 비방하는데 앞장섰고 예수 그리스도 따르는 자들 잡아 쳐넣는데 선봉에 섰던 그였는데 사도 바울은 자신을 돌아봐도 너무 믿기 힘들어요. 자격 없는 자신을 부르셔서 그를 신뢰해 주신 우리 주님을 늘 생각했을 거예요. 나를 부르시고 그를 부르신 주님을 믿기 때문에, 그 사람을 내 곁에 두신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소망하십시오. 바라십시오. 무엇을? 그에게 일어날 일을, 우리 주님께서, 그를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하실 일을 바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견디십시오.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견디십시오. 그의 진가와 그의 향기가 드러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일하실 때까지 함께 견디는 거예요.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지금도 사랑으로 가야 합니다. 대결하고 싸우고 싶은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사랑, 나하고 너무 다른 그 사람, 당신에게 참겠습니다. 당신을 믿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바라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이 시간을 견디어 가겠습니다. 이 사랑을 작정할 때라야 교회가 젊어집니다. 이 사랑을 작정할 때라야 교회가 성장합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 주님께서 예정하신 시간, 그 새로운 시즌으로 진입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